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디와이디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래야 제가 더 열심히 어, 열심히 차트 분석해드리고 재료 분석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전부 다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이거 누르고 시작하면 조금 더 잘 들린다. 이놈이 무슨 말 하나 안 하나 조금 더 자세하게 들리실 테니까 제가, 제가 말씀드린 여러 근거들, 근거들을 꼭 가져가시라는 거죠. 아셨죠? 항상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확률이 굉장히 높을 땐 물론 제 개인적인 감정 담아서 개인적인 주관 담아서 강하게 말씀드리기도 하지만 어디까지나 본인의 근거, 본인의 근거를 만들어 가셔야 된다. 마음이 좀 급하시잖아요. 빨리 돈 벌고 싶고. 하지만 우리가 죽을 때까지 주식장은 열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근거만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시다 보면, 그리고 제가 근거도 전부 다 말씀 다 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 영상 유튜브 육 개월, 일 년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 이제 어떠한 경우가 있을 때 올라가고 어떠한 경우가 좋은 매수 타점인지 제가 그런 구간들, 근거들 전부 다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전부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디와이디 오늘 바닥권에서 상한가까지, 자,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다. 그죠? 장 초반에 주도주로, 누가 봐도 주도주로 치고 올라가줬다. 그 이후부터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뭐 하는데, 자, 디와이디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우리가 모두 다 아시다시피 디와이디 같은 경우는 재건주입니다. 어, 재건주. 어떤 재건주냐? 당연히 푸틴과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된 재건주겠죠. 자, 푸틴이 주말 중에, 이번에 연휴 중에 이 년 만에 휴전 가능성을 처음 공식 선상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 얘기를 하지도 않았어요. 아예. 어, 그럴 리 없다. 일축했죠. 일축했다. 그런데 이번에 처음 푸틴 대통령이, 야, 우리는 지진 않아. 어, 지진 않을 건데 그래도 무기 지원을 멈추면 휴전은 진짜 한번 생각을 해볼게 라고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죠? 많이 지치겠죠. 이제 푸틴도 나이가 벌써 칠십이 넘다 보니까 최근에 건강상 문제들도 있고, 혹여나 여기서 지게 되면은 푸틴 같은 경우는 바로 죽음과 직결될 수밖에 없거든요. 어, 마-, 많은 군부 세력들이 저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눈을 부릅뜨고 있는데, 당연히 푸틴 입장에서는 이기는 게 제일 좋고 이기지 않는다면 무승부, 영토라도 뺏어야 그만한 명분이 있겠죠. 그래서 자, 휴전, 휴전 가능성 충분히 제기가 되면서 더군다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또 한마디를 해버렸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자, 우크라이나 나토국에서 방위비를 안 내면은 오히려 러시아한테 하고 싶은 대로 하게끔 더 밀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죠. 야, 정말, 자, 기업가, 기업가가 어떤 협상에 있어서 국가의 선봉장으로 쓰다 보니까 아주 그냥 국제 정세가 휘청휘청합니다. 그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국가의 지도자라고 하면, 어, 경제인을 뽑는 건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너무 돈의 논리에 모든 게 휘청하다 보니까 국가 정세라든가 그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좀 피해를 많이 입게 되네요. 전 세계적으로 아무래도. 그죠? 더군다나 미국 같은 경우는 세계 일 위 나라 아닙니까? 자, 일 위 나라가 돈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해버리게, 해버리게 되면 결과적으로 그 밑에 있는 치안들은 완전히 망가지게 되고 무소불위, 더욱더 많은 분들이 고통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물론 그걸 이용하는 또 다른 세력들도 있겠지만요. 자, 서론이 좀 길었는데 어쨌든 그런 이슈 때문에, 자, 정전이 되고 다시 한번 재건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거, 바닥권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실렸다. 바닥권에서 우리가 여기를 주목해봐야 된다는 거죠. 즉 바닥권에서 거래량 실린 요 부근 때는 이제 세력의 구간이다라고 지금 낙점 찍은 거예요. 더군다나 최근까지 미친 듯한 지금 하락 추세 계속 보여주고 있었죠. 그죠? 연속해서 지금 사 일째 하락 꽂다가 저, 저 뉴스 하나로 바로 상한가를 박아버렸다. 즉 이건 두 가지로 보실 수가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좋은 이슈다. 자, 플러스 이 구간이 많이 비어있다. 사실상 수급도 수급이지만 적은 돈을 끌어올렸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차트 모양상 저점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과감하게 올라갈 수도 있었던 건데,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역시나 지금 완전 바닥권이에요. 완전 바닥권. 이십일 년도 그래도 만 원까지 했던 종목인데 지금 불과 팔백이십 원이라는 거죠. 더 그리고 너무나 좋은 호재는 맞지만 우리가 당분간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아직도 일목균형표 안에 있습니다. 안에 있기 때문에 특히 주봉상 일목균형표 완벽하게 뚫어주면서 추세 전환을 돌려주는 그런 모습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 미친 듯이 추격 매수하긴 이르다. 하지만 이제 바닥권, 너무나 좋은 차트권에서 거래대금 한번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순식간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올라가는 건 일도 아니다. 그죠? 우리가 그래서 단기적인 추세, 이런 큰 상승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시더라도 차트 위치가 너무나 좋잖아요. 그죠? 지금부터 무조건 주목해보자라는 겁니다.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보이시죠? 누가 봐도 지금 역사상 신저가 부분이다. 지금 너무나 지금 아래로 꺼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액면 분할 했기 때문에 더욱더 내려간 건 있지만 재건 이슈 튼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지금 시총 사백삼십억밖에 안 되거든요. 상한가를 박았어도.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어, 두세 번 정도 상한가를 쳐서 일천억까지는 여유롭게 세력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요 구간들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무조건 지금부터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자세히 보시면 월봉상 이렇게 이십 선까지도 지금 터치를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까지 추가적으로 목표가 잡아보시면서 진행해보시면 더욱더 좋으실 거고요. 자, 수급도 같이 알아보셔야겠는데, 자, 수급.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수급입니다. 자, 상한가를 갔는데 개인 쪽에서 이십만 줄 긁어 모았고 외인 쪽에서 그대로 털었다. 그리고 기관 금투 쪽에서 들어왔다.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거든요. 근데 어떻습니까? 물량들이 거의 다 비슷하죠. 어, 물량들이. 즉 외인이 던진 것을 개인이 그대로 받아먹었다. 이게 순수한 개인이 아니에요. 절대로. 밑바닥에서 최근에 십만 주도 들어왔었고, 자, 개인 창구를 이용한 세력입니다. 세력 같은 경우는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이 두 가지 계좌를 같이 이용해가지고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왜? 순수하게 개인 계좌를 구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외인 계좌를 많이 이용하기도 하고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수급의 분산을 통해서 금융당국의 눈을 피하기도 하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도 잘 알고 있어야지 이 세력의 주체가 누군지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 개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올렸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개인 창구 쪽에서 팔아먹겠죠. 그러면서 외인 창구가 물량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 잡아줄 겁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가 하나가 뭐냐면 기관 쪽에서 들어왔다는 거예요. 기관 쪽에서. 물론 금투 쪽에서 이만 주밖에 안 됩니다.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기관 쪽에 들어왔다는 거, 그래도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상한가 물량과 재료라고 판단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추가적인 지금 목표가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러한 구간들까지 날아갈 여력이 너무나 많다. 왜? 이제 시총 사백억밖에 안 되니까. 세력이 지금 물량 밑으로 쭉 빼면서 많이 잡았거든요. 이러한 하락 추세 이용한 골파기, 그리고 더군다나 거기에 있어서의 상한가 다시 한번 눌려준다면 너무나 좋은 환상적인 매수 타점 될 테니까 추가적으로 계속 지켜보셔야겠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아직 일목균형표 구름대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방 추세 또한 이게 단기 하방 추세는 깨졌는데 아직 큰 하방 추세가 깨졌다고 보기엔 조금 일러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눌릴 때 잡자. 눌릴 때 잡으면 큰 수, 큰 시세 나와주면서 이 매물대를 뚫어주려고 할 것이다. 이 과정 중에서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우습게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 그죠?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눌릴 때 잡지 않으면 올라가는 줄 알고 잡았다가 다시 한번 이런 하락 맞게 되면 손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귀신같이 손절하자마자 미친 듯이 올라간다. 자, 이런 거 다시 한번 또 추격 매수하겠죠? 그러다가 다시 시작하자마자 빼버리면 또 손절. 자, 남들은 가만히 갖고 있을 때 오십 퍼센트씩 수익 먹는데 나 혼자 추격 매수 손절, 추격 매수 손절 두 번 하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계좌 바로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잘 눌릴 때 잘 잡아나가셔야겠는데요. 자, 그런 잡아나가는 중요한 눌림목 타점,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분석 비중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